검정색 유니폼의 스텝팀 라인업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지금도 빈 공간에서 다 내려서서 수비하고 있는 훈련팀. 최문규 다시 민칸타라에게, 민칸타라는 김승용, 또다시 리턴 패스 쭉 들어갑니다. 아, 보시면 스텝팀들은 공을 많이 안 가지고 있어요. 줬다 뺐다 하면서 균열을 내고 패스로 풀어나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민칸타라 중원으로, 자, 후스타 경합하면서 볼 뺏어냅니다. 훈련팀 득점기였는데 아, 굉장히 아쉬운 장면에 풀이가 되고요. 그대로 아하, 한번 자, 턴했고요. 자, 민칸타라가 또 좌측으로 찢어줍니다. 패 공을 조금 더 세심하게 보내야 될 것 같은데, 자, 한익균 선수 지금 미스 나왔고요. 김승용, 자, 일단 접어놓고, 자, 다시 한번 형남영 그대로 골! 는 또 이제 역전이 되었고요. 자, 김승용이 내어줬고 민칸타라 선수가 영리하게 지금 형남영 선수에게 패스를 넣으면서, 예, 일단 킥 미스가 나왔습니다. 자, 민칸타라 다시 김승용. 자, 좋아요. 이, 아, 침투되는 공간. 아, 이거 빠졌습니다. 자, 수비 집중해야 돼요. 자, 다시 한번 그대로 골 들어갑니다. 세 번째 골의 주인공은 민칸타라. 자, 이거 김성민 선수 침투하는 거 보고 공간으로 줬고, 아, 이거 한인규 선수가 지금 등을 확실하게 줬어야 되는데 가 막혔고요. 김승용 크로스. 자, 다시 한번 형남영. 자, 내어줬고요. 민칸타라가 그대로 또 골 들어갑니다. 네 번째 골 사 대 일로. 와, 그러고 이 슈팅까지도, 야, 이거 오늘 지금 찬스를 살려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자, 민칸타라 탈압박 개지려버렸고요. 자, 중원으로 들고 오면서, 자, 다 뚫렸습니다. 하게 보여줬거든요. 여기서 민칸타라의 지금 탈압박도 굉장히 멋졌고, 안으로 들어오면서 지금 라인이 다 무너졌어요. 지금 최종 스코어 오 대 일로 스텝팀의 승리를 하며 아직까지는 우리가 훈련생들에게 질 수 없다는 걸 확실히 각인시켜주네요.